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드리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예배당에 함께 모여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의도침례교회 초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민 전도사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여러분은 평안하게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이번 여름이 특별히 더 힘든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는 산과 바다, 강, 계곡으로 놀러가서 마음껏 물장구도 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싶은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자유롭게 나가지도 못하니 몸과 마음의 갈증이 쌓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날인 오늘 우리 함께 주님께 예배드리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이다 같은 은혜와 폭포수 같은 사랑의 기쁨으로 몸과 마음에 쌓인 갈증을 싹 씻어보기로 해요. 오늘 함께 나누어 볼 말씀의 주제를 알려주는 단어들이 바로 여기 적혀 있어요. 자, 확인해 볼까요? 다윗, 나발, 지혜. 다 같이 소리내어 따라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 나발, 지혜. 네, 이 세 단어를 들으면 연상되는 한 인물이 있는데 혹시 어떤 인물인지 아는 친구가 있나요? 네? 누구라고요? 네, 바로 아비가일이에요. 과연 이 세 단어가 아비가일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다윗이 육백 명의 추종자들을 거느리고 자신을 죽이려던 사울왕으로부터 도망 생활을 하다가 잠시 머물러 있었던 갈멜이라는 마을에 양 삼천 마리, 염소 천 마리를 가지고 있는 나발이라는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의 이름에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었답니다. 한편 다윗은 고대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전사였어요. 그리고 시편의 상당 부분을 지었다고도 알려져 있죠. 다윗이 광야에서 은둔 생활을 하며 지내고 있었던 어느 날 먹을 양식이 다 떨어져서 배고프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전에 자신이 나발의 재산과 목자들을 광야에서 지켜준 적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나발에게 양식을 얻고자 사람을 보냈어요. 당시 다윗과 나발이 살고 있던 지역에는 강도들이 들끓었었기 때문에 다윗의 군사들로 하여금 양과 염소를 돌보고 있던 나발의 목자들을 해치지 못하게 지시하고 더불어 목동과 양떼까지 보호하여 지켜주었어요. 하지만 나발은 다윗이 베풀었던 은혜를 무시했어요. 도리어 나발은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은 누구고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는 주인한테서 떠난 종들이 그렇게 많다던데 내가 어찌 빵이나 물이나 고기를 알지도 못하는 인간들에게 주겠냐? 라며 부하들 앞에서 다윗을 심하게 모욕했어요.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에게 돌아와 나발이 한 모든 이야기를 다윗에게 알렸어요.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매우 화가 났죠. 이 일로 다윗은 군사 사백 명과 함께 칼을 차고 나발을 치러 갔어요. 이 일을 들은 아비가일의 하인 중 한 명이 급히 아비가일을 찾아갔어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어요. 하인은 아비가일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심하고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매우 놀랐어요. 그녀는 급히 빵 이백 개와 포도주 두 부대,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떡 등 엄청난 양의 선물을 나귀에 싣게 했어요. 그리고 말했죠. 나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말고 다윗이 있는 곳으로 앞서 가거라. 곧 너희를 뒤따라가겠다. 아비가일은 다윗을 만나기 위해 나귀를 타고 황급히 길을 나섰어요. 그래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길 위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다윗은 여전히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나발의 모든 남자들을 살려주지 않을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답니다. 아비가일은 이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였을까요? 아비가일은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렸었어요. 그리고 다윗 앞에 얼굴을 땅에 대며 엎드렸어요. 그리고 말했죠. 내 주여, 원하건대 모든 잘못을 저에게 돌리시고 이 여종이 주인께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소서. 아비가일은 자신을 종으로 칭하며 겸손하게 말했고 나발의 잘못이 자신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또 말했습니다. 내 주여, 주께서 왕이 되셨을 때에 무고한 피를 흘리게 한 것이 나중에 마음에 거리끼실 수 있으니 그때를 생각해서라도 이 여종을 용서하소서 라고 말했어요. 다윗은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과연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집으로 돌아간 아비가일은 다음날 아침에 나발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였어요. 아비가일은 참으로 지혜롭고 용감한 행동을 했어요. 여러분, 아비가일은 평화를 위해 어떻게 행동했나요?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대며 자신을 낮추었어요. 또 아비가일이 보여준 평화의 말은 무엇이었나요? 다윗을 자신의 주인이라 칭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이루실 일을 기억하게 하면서 다윗의 진노를 지혜롭게 달랬어요. 또 자신의 남편인 나발의 잘못을 자신의 잘못으로 여겨달라고 다윗에게 빌기도 했죠.
이렇게 아비가일은 평화를 위해 겸손과 지혜와 용기로 나아갔어요. 그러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친구를 못 본 척 외면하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리어 무시하고 놀리는 나발과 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진 않나요? 아비가일처럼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는 일, 또 자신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감수한 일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아비가일의 모습을 본받아야 해요. 아비가일처럼 화평, 즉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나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평화를 만들어 나가고 행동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놀라운 칭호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인가요? 이 약속을 바라보며 친구들 모두 어느 곳에 있던지 화평, 평화롭게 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의도침례교회 초등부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겠어요. 그 지혜는 공부를 잘한다고 오는 것이 아니요, 책을 많이 읽어서 오는 것도 아니요, 여행을 많이 해서 얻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러한 일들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지만 그것으로 충분치 않아요. 우리가 충분하도록 구해야 할 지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구하는 방법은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위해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지혜를 구합시다. 그리고 그 지혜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삶을 살아야겠어요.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보는 지혜를 주시기를, 그리고 여러분이 그 지혜로 세상을 환히 밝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주에도 홀리 미션이 있습니다. 홀리 미션은요, 오늘 우리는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통해 겸손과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로 나와 내 주변의 평화를 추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사실이 우리 가슴속에 새겨지고 나아가서 행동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종이에 직접 써보는 미션을 수행해 보기로 해요. 종이에 말씀을 적은 후 우리 친구들 이름도 꼭 써서 사진을 찍은 후 선생님께 전송해 주세요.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퀴즈는요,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만들어 나가고 행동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놀라운 칭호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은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돼요. 힌트가 되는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보게 되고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알게 되는 우리 여의도침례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